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시편 오십 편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두 절입니다. 시편 오십 편 이십이 절부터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그 아리스토텔레스가 행복은 감사하는 사람의 몫이다 이런 말을 했고요. 또 마틴 루터도 하나님 나라는 감사하는 사람이 가는 나라다, 나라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행복을 찾습니다. 행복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행복을 찾는 거예요. 그런데 행복은 찾는다고 찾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은요, 없는 것을 가져야만, 또 내가 있는 것을 더 많이 가져야만 행복할 수 있다고 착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이 가지려고 노력해요. 그런데 막상 지금까지 없던 것 가지게 되면 그럼 행복하냐? 또 다시 없는 게 있잖아요. 또 다시 가져야 할 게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 평생 행복을 누리지 못하고 불행 가운데 살게 되는 겁니다. 행복은요, 이미 우리 가운데 있는 것, 내게 있는 것을 감사할 때 찾아오는 겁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것, 지금 우리 곁에 있는 가족들, 그 가족들로 인하여 감사할 때 행복이 오는 겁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음식, 이 음식을 놓고 하나님께 감사할 때 행복이 찾아오는 겁니다. 내게 있는 영원한 생명, 이 영생, 내게 있는 구원의 은혜, 이것들을 우리가 생각하고 감사할 때 우리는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성도들은 영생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게 있는 영원한 생명, 이것이 바로 우리의 영원한 감사의 조건이고, 이것을 감사할 때 우리는 영원한 행복을 누리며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이 말씀은 영생을 소유한 성도들이 감사로 예배할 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사귐 속에서 하나님 주시는 복을 누리며 살 수가 있다는 겁니다. 감사로 예배하는 자. 그러면 우리가 예배할 때마다 감사로 예배드려야 돼요. 찬양할 때에도 감사함으로 찬양하고, 기도할 때에도 감사함으로 기도하고, 우리가 감사함으로 이렇게 예배할 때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신 첫 번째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목적, 그 목적 중에 처음 첫 번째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보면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모든 상황 속에서 감사로 예배함으로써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는요, 우리가 감사로 예배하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해야 할 것이 두 가지가 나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을 잊지 않는 겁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하나님을 잊어버린 사람들은요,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잊어버리니까 하나님이 지금까지 주신 은혜들을 기억하지 못하고 잃어버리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에게 경고하십니다. 내가 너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여기서 찢는다라는 말, 영어 성경에 보니까 I will tear you to pieces라고 되어 있어요. 그냥 pieces, 조각조각으로 완전히 찢어버리시겠다는 거예요. 산산조각 내버리시겠다는 겁니다. 무서운 하나님의 경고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산산조각으로 찢어버리시겠다는 이 경고, 하나님을 잊어버린 자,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은혜들을 기억하지 못하고 잊어버린 자다, 감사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감사로 예배하지 못하고 영화롭게 하지 못하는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무서운 경고이신 것이에요. 성경에는요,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에 대한 경고의 말씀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신명기 팔 장 십일 절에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라고 경고하고 있어요. 십사 절에도 보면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그러므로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과 우리 마음에 교만한 것이 연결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겸손하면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모든 것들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자가 되고, 교만하면 지금까지 누렸던 모든 것이 내가 내 힘으로, 내 경험으로, 내 지혜로, 내 능력으로 내가 이루었다라고 생각하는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된다는 거죠. 십팔 절에 보면은요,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내게 있는 물질, 하나님이 주신 재물 얻을 능력으로 얻게 됐다라는 거예요. 지금 내가 있는 건, 내게 있는 건강, 하나님이 건강으로 지켜주셨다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일 년 동안 안전하게 지켜주신 거, 하나님이 강하신 손으로 붙잡아 주셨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또 십구 절에 보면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만약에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다른 신들을 쫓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하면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하나님의 무서운 경고의 말씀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교만하게 되고 다른 신들을 쫓게 되고 세상에서 쾌락을 쫓게 되고, 이러다 보니까 결국은 반드시 망하게 된다라는 거죠. 욥기서 팔 장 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을 잊어버린 자의 길은 다 이와 같고 저속한 자의 희망은 무너지리니, 하나님을 잊어버린 자는 곧 저속한 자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희망이 없는 자, 멸망하는 자, 열심히 일해도 손에 쥐는 자가 없는 그런 삶을, 헛된 삶을 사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에서 얼마나 많은 것을 베풀어 주셨습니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셨지요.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을 것을 주셨지요. 반석에서 물이 솟게 하셔서 생명수, 물, 광야에서 물은 생명수 아닙니까? 물을 얻게 하셨지요. 사십 년 동안 보호자가 되시고 인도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쉽게 잊어버려요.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들을 기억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다 죽게 하셨잖아요. 산산이 찢어버리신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라를 찢으시면 나라가 산산조각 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정을 찢으시면 가정이 풍비박살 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찢으시면 내 인생이 불행하게 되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을 잊고 감사를 잊어버린 자는 이처럼 하나님이 찢으시는 불행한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시편 오십 편 십이 절에 보면 내가 가령 주려도 네게 이르지 않을 것은 세계와 거기 충만한 것이 내 것임이로다. 세계, 이 세계, 그리고 이 세계에 충만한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의 것이라는 겁니다. 우주 만물, 모든 생물, 하나님이 지으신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 어떤 뭐 물질이 없어서 물질을 요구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은요, 하나님께 무엇을 많이 드려야만, 그래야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영광 받으신다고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제사를 드릴 때에 하나님께 수소를 바치고 염소를 드리고 많은 제물을 하나님께 드려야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고 영광 받으시는 것으로 생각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 기뻐하시고 영광 받으시는 것은 감사로 예배하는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잊지 말고 감사하십시오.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 이것을 우리가 잊지 않고 감사로 예배할 때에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며 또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놀라운 은혜들을 기억하며 감사로 예배함으로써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복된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우리의 행위를 옳게 하는 겁니다. 우리가 감사로 예배함으로 하나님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행실을 옳게 해야 돼요. 오늘 본문 이십삼 절에 보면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하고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하고 이게 연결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감사로 예배드리기 위해서는요, 행실을 선한 행실로, 정결함으로, 거룩함으로, 삶 속에서 하나님께 그와 같은 거룩한 행실을 드려야 한다는 거죠. 그럴 때에 감사로 예배드릴 수 있다는 거죠. 감사로 예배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우리의 행위를 옳게 해야 되는 것이에요. 미가서, 미가서 육 장 육 절 이하를 보면은요, 미가가 신앙적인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갈까? 내가 무엇을 드려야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이런 고민이 있었어요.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되는데 무엇을 가지고 나갈까? 무엇을 드리면 하나님 기뻐하실까? 여러 가지 고민을 합니다. 일 년 된 송아지를 드릴까? 천천의 수양, 어, 수많은 수양을 말하는 거예요. 양들, 천천의 그 수양들을 드릴까? 만만의 강수 같은 기름을 드릴까? 아니면 내 맏아들을 번제물로 드릴까? 아니면 나 자신을 드릴까? 여러 가지 고민을 하지만 궁극적인 결론은 이것이었습니다. 팔 절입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하나님은 이것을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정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자. 이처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감사의 예배는 삶 속에서 드리는 우리의 경건, 경건과 거룩한 삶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삶 속에서, 삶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우리 자신을 드릴 때에 이것이 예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영적 예배라는 겁니다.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정결한 삶, 선한 일을 행하는 우리의 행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의 영적 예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감사로 예배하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두 가지를 우리가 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말라는 거죠. 하나님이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그 은혜 잊지 말고 감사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 잊지 말고 감사로 예배할 때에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며 영광 받으시는 그와 같은 감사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우리의 행실로, 우리의 선한 행실, 우리의 옳은 행실, 우리의 거룩한 삶의 모습, 삶으로 드리는 영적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에 환난 날에 하나님 앞에 구하는 그런 자가 하나님께 구하고, 특별히 환난 날에 하나님께 구할 때 내가 너와 함께하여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고 말씀하듯이, 환난 날에 우리와 함께 하시며 도우시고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또 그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